저는 페파예요. 얘는 제 남동생 조지고요. 이분은 제 엄마예요. 그리고 제 아빠고요. <laughs> 페파는 즐거워? 비밀 상자?
엄마 돼지가 페파에게 특별한 상자를 건네주었습니다.
페파, 널 주려고 이 상자를 만들었어.
고마워요, 엄마.
이건 비밀스런 물건들을 넣어두는 비밀 상자야.
여기에 어떤 물건들을 넣어야 돼요?
<laughs> 그건 네가 생각해야 하는 거야. 이건 네 비밀 상자니까.
여기에 뭘 넣을지 생각났어요.
그래? 하지만 그건 말하지 마.
말 안 할 거예요. 아빠한테도 조지한테도. 왜냐면 비밀이니까요. 조지, 이건 내 비밀 상자다. 지금은 텅 비었어. 이제 이 상자에 넣을 물건들을 찾아서 넣을 거야.
조지도 같이 하고 싶었어요.
조지, 안 돼. 이 상자 속에 있는 건 나만 알아야 돼. 내가 물건을 찾는 동안 넌 밖에서 기다려.
페파는 상자 속에 넣을 물건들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.
이제 내 비밀 상자가 꽉 찼다. 조지, 넌 이 상자 속을 보면 안 돼.
조지는 페파의 비밀 상자 속을 보고 싶었습니다.
그렇게 궁금하면 뭔지 알아맞혀봐. 공룡?
조지는 공룡이 들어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어, 아니야. 넌 공룡밖에 모르니? 모든 공룡이라고 하게. 어쨌든 공룡은 너무 커서 이 상자 속에 넣을 수 없단 말이야.
조지는 도저히 알아맞힐 수가 없었습니다. 아빠 돼지는 청소를 하고 있었죠.
아빠, 이건 제 비밀 상자예요. 엄마가 만들어주셨어요.
아주 예쁜 상자구나. 안에 뭐가 들었지?
비밀이에요. 조지가 알아맞혀 보려고 했지만 끝까지 못 맞췄어요.
그럼 아빠가 맞춰볼까?
네?
음, 혹시 아빠 안경 아니니?
아니에요. 안경은 아빠가 쓰고 계시잖아요.
아, 그렇지.
아빠도 참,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.
알았다. 엄마 신발이 든 거 맞지?
아니요, 아빠도 끝까지 못 맞추셨어요.
페파는 비밀이 생긴 게 좋았어요.
엄마, 이 상자 속에 뭐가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. 어? 조지, 너 그거 뭐야?
이건 조지 비밀 상자야. 조지도 비밀 상자 속을 채웠다는구나. 저 안에 있는 건 조지만 알아.
아,
페파는 조지 상자 속에 든 걸 알고 싶었습니다.
네 비밀 상자 속엔 공룡 인형이 맞지? 아니.
조지 상자 속에 든 건 공룡 인형이 아니었어요.
너무너무 어려워. 도저히 못 맞추겠어.
페파는 비밀이 방금 전만큼 좋지 않았어요.
페파, 네 상자 속에 있는 걸 보여주면 조지도 상자 속에 있는 걸 보여줄 거야.
알았어요. 그럼 우리 둘이 똑같이 내놔보자.
그거 좋은 생각이구나. 하나, 둘, 셋 하면 똑같이 꺼내는 거다. 준비.
네.
하나, 둘, 셋.
조지는 북을 꺼냈고 페파는 나팔을 꺼냈습니다.
<laughs> 잘들 하는구나.
그래, 소리가 제법 좋은걸. 다른 비밀 물건이 있니?
조지는 도넛을 꺼냈습니다.
어,
페파의 상자 속은 비어 있었죠.
난 아무것도 없는데.
아, 그래? 엄마는 있는데 자 먹으렴. <laughs>
페파네 가족 모두 도넛을 아주 좋아했습니다.
아빤 비밀 상자가 없어. 하지만 도넛을 숨겨놓기에 제일 좋은 곳을 알고 있지. 어딘지 맞춰볼래?
음, 어디다 숨겨놓으려고 하실까? 냉장고?
틀렸어. 훨씬 더 특별한 곳이지. 아빠 뱃속. 음, 정말 맛있군.
그럼 저도 제 뱃속에 도넛을 숨길래요.
엄마도.
<laughs>